Jungle.
OM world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탄생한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퍼포먼스 지향적인 럭셔리 세단 중 하나, 제네시스 G 칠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공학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는 현대자동차의 뿌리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럭셔리 브랜드로 자리 잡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BMW, 아우디, 메르세데스 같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정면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중 G 칠십은 제네시스의 컴팩트 스포츠 세단으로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품질과 기술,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 차가 과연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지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럭셔리 세단의 첫인상은 역시 디자인이죠. 제네시스 G 칠십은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crest 그릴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 이른바 쿼드램프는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독창적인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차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근육질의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어 성능을 암시합니다. 긴 보닛과 짧은 트렁크, 쿠페에 가까운 루프라인은 균형감 있고 프리미엄한 자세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다이내믹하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전면과 후면을 연결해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십팔 인치에서 십구 인치에 이르는 대형 알로이 휠은 스포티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전면과 동일한 두 줄 테일 램프가 적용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주고 듀얼 머플러와 디퓨저는 퍼포먼스 감각을 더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제네시스 G 칠십은 독일 브랜드를 모방하지 않고 자신만의 디자인 언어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러움과 운전자 중심의 감각이 이어집니다. 부드러운 가죽, 알루미늄 장식, 상위 트림에서는 스웨이드와 퀼팅 스티치까지 적용되어 진정한 프리미엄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합니다. 센터에는 선명한 그래픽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공조 장치는 직관적인 다이얼과 버튼으로 설계되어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편안함과 지지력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는데 특히 앞좌석은 스포츠 주행 시 몸을 단단히 잡아주면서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열선, 통풍, 메모리 기능까지 지원해 고급 세단다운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스포츠 세단 특성상 넉넉하진 않지만 마감 품질과 소재는 매우 뛰어납니다. Ambient light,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무선 충전과 유에스비 포트까지 현대적인 편의 사양이 가득합니다. 안전 장비 역시 충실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 칠십은 BMW 삼 시리즈나 아우디 에이포 같은 경쟁 모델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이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일상 주행과 연비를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삼 점 삼 리터 twin 터보 브이 식스 엔진에 있습니다. 약 삼백육십오 마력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대 중반에 도달합니다. 이 정도면 동급 세단 중에서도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출력은 매끄럽고 반응이 즉각적이며 twin 터보 덕분에 터보렉도 거의 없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빠르게 기어를 변속하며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륜구동은 전통적인 스포티 감각을, 사륜구동은 날씨와 노면 조건에 구애받지 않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핸들링은 날카롭고 민첩합니다. 스티어링은 묵직하면서도 정밀해 도로의 피드백을 잘 전달합니다. 서스펜션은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해져 winding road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제네시스가 주행 감각을 위해 많은 연구를 했다는 것이 분명히 느껴집니다. 고속 주행, 코너링, 도심 주행 모두에서 차는 안정적이고 즐겁습니다. 연비는 성능을 고려하면 준수합니다. 사기통 모델은 리터당 약 백구 킬로미터 정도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고성능 세단인 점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가격은 제네시스 G 칠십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형은 약 사만 달러부터 시작해 풀옵션 브이 식스 모델은 약 오만 오천 달러 선입니다. 독일 경쟁 모델 대비 비슷하거나 더 나은 사양을 제공하면서 가격은 더 합리적입니다. 한국 내수 시장에서는 세금과 트림 구성에 따라 달라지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가치를 제공한다는 브랜드 철학은 동일합니다. 보증 기간 역시 독일 브랜드보다 넉넉해 소유자에게 안심을 줍니다.
그렇다면 제네시스 G 칠십은 어떤 사람을 위한 차일까요? BMW 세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를 원하지만 도로에서 흔하지 않고 개성 있는 차를 찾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프리미엄 배지에 얽매이지 않고 럭셔리와 성능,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원한다면 G 칠십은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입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이 더 이상 저가형 차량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모델이 바로 이 차입니다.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 칠십은 아름다운 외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강력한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모두 갖춘 세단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도약을 보여주는 모델이며 한국 럭셔리 자동차의 미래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스포츠 세단을 고려 중이라면 G 칠십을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합니다. 독일 브랜드처럼 수십 년의 전통은 없지만 신선함과 가치, 품질을 동시에 제공하는 차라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지금까지 OM world auto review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네시스 G 칠십.